비트코인 사천오백 넘었는데? 그래, 이제 롱이라니까. 롱의 시대가 왔다니까. 이거는 무조건 롱의 시대야. 그냥 리플 사놔야 돼 이거. 이제 이제 무조건 롱이라니까. 숏 없다니까. 이제 처음으로 진짜 수면매매 청산 안 당했거든? 수익 지금 육백 넘었네요. 근데 육백보다 더 되는 거예요. 왜냐면 리플이, 리플이 올라가면서 리플 값도 먹고, 그리고 여기서 소, 수익까지 먹으니까 여섯 배를 먹는 거지 사실. 그거 갖고 있고 이더리움 롱쳐. 근데 그것도 생각해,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긴 해요. 이더리움이 지금 진짜 삼백 뚫을 것 같거든. 이더리움 지금 미쳤거든. 지금 제대로 올라가고 있거든요. 지금 심지어 김프도 안 높아요. 보면 심지어 김프도 칠 퍼센트밖에 안 돼. 지금 존나 좋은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봐, 이거는 솔, 이거는 솔직히 존버하는 게 맞잖아, 그지? 이건 냅두는 게 낫는 거, 난 거 같지. 이거는 일단은 존버하고 이더리움으로 새롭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내가 봐도. 다섯 배 약한데, 그러니까 사실 이게 다섯 배가 약해 보이지만 그렇게 약하지 않거든요. 네, 다섯 배가 되게 약해 보이지만 사실 현실적으로 바라봤을 때 다섯 배도 약하지 않아요. 보면 벌써 지금 오십칠 퍼센트 먹고 있는데 청산 가격이 너무 지금 말도 안 되게 너무 시작가가 너무 좋으니까 이건 진짜 지금 버리기가 너무 아까워. 진짜 내가 봐도 이거를 내가 지금 익절해 버리기에 너무 아깝잖아. 이거 내가 이거 계속 갖고 있어도 청산은 안 당할 것 같은데. 와, 이거 봐 진짜 형들 이거 봐. 야, 야, 야 미쳤다니까 진짜. 이거 진짜 찐이라니까. 찐반등이라니까. 업비트에 돈 갖고 있는 거 지금 솔직히 진짜 돈 낭비야. 그러니까 이더도 지금 상승이 지금 미쳤거든. 리플보다 더 잘 오르는데 지금이라도 이더리움 롱을 잡는 게 맞는 것 같아. 예, 일단 옮길게요. 이거 진짜 먹을 때 먹어야지. 진짜 하락장일 때 롱 걸면 뭐하냐. 상승장일 때 롱을 거는 게 맞는 거지. 맞잖아. 그러니까 열 배도, 근데 열 배가 사실 진짜 위험하긴 해. 근데 진짜 열 배가, 열 배가 위험하긴 한데 만약에 상승만 된다고 하면 열 배가 진짜 꿀빨, 제대로 꿀빨 수 있지. 근데 진짜 무너지면 인생 날아가긴 하는데 너무 많이 오르면 또 조금 가놓으면 후회되고 이게 뭘 해도 진짜. 근데 나는 진짜 내가 지금 갈 바가 없으니까 솔직히 열 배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상승장 왔을 때라도 좀 진짜 욕심을 한번 부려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형들 진짜 뭐 이럴 때라도 따, 진짜 솔직히 딸 수 있을 때 따야지. 진짜 언제 따겠냐. 그 지금도 솔직히 숏 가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어. 지금도 아 이제부턴 떨어지겠지라고, 아 설마 이제 상승장이라고 아닐 거야 라면서 지금도 분명히 숏 치는 애들이 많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이럴 때 숏 치는 애들 거 빨아먹어야 돼. 맞잖아. 진짜 이더리움 롱까지 같이 지금이라도 때리겠습니다. 진짜. 아 진짜 열 배 때릴게요. 이더리움과 리플 롱 같이 잡았습니다. 이더 열 배, 리플 다섯 배. 진짜 이더리움 이천, 리플 천 넘는 돈, 진짜 삼천인데 삼천을 진짜 마진 진짜 롱 롱 잡아서 이럴 때 많이 오르긴 했는데 진짜 더 오를 것 같아. 지금 떨어질 기미가 안 보인다니까?
그렇지! 제대로 걸렸어! 진짜 형들 롱충이의 시대가 왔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숏으로 그렇게 당했지만 이제는 진짜 저의 시대예요. 정말 숏 때문에 고통 많이 받았습니다. 이더리움이 형들 삼백도 안 돼. 야, 이더리움이 최소 사백은 가지 맞잖아. 다시 오백을 갈지는 모르겠지만 원래부터 이더리움은 천만 원 갈남자의 가래였어.
김진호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사또 오늘 막방이야.
여태까지 존나 잃은 거 진짜 바이비트에서 따와가지고 진짜 다시 업비트에다가 진짜 보유 재산 다시 넣어서 도지코인 사야죠. 아니 도지코인이 기다리고 있잖아. 다시 우리 도지코인 사야, 우리 나 도지 빠덜로서 도지 다시 사야지 돈 따서. 야, 지금 이럴 때 롱을 안 걸면 언제 거냐고. 하락장에 롱 걸까? 제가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비트코인이 만약에 사천오백만 원 회복하면 상승장 다시 오는 거라고. 그리고 비트코인이 사천오백만 원에서 조금 조금씩 일 퍼센트라도 상승해주면 나머지 코인들은 십 퍼센트 이상도 올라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하루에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씩만 올라주면 돼요. 많이 오를 필요도 없어요. 비트코인은 그냥 매번 떨어지지만 않으면 돼요. 지금 숏 가는 사람들은 몇, 그러니까 내, 나처럼 고집인 거죠. 내가 솔직히 하락장에 롱 거는 것처럼 지금 숏 거는 거는 나처럼 그냥 고집 객기 부리는 거야. 아, 이제, 아, 이제 또 떨, 이제 잠깐 올려주는 척 하면서 떨어지겠지? 나도 그런 거 생각했어. 아, 이제 이만큼 떨어졌으니까 올라가겠지? 그 생각으로 맨날 청산당했잖아. 내가 지금 몇 억을, 내가, 내가 지금 칠억을 잃었어, 여러분. 내가 날린 돈이 얼만데, 이제서라도, 이제서라도 진짜 부여잡아야 될 거 아니냐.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딱 사또다. 내 알아 할게. 내가 내 돈으로 알아 할게, 이 새끼야. 오케이, 이더리움. 내가 말했잖아, 형들. 오늘 롱 맞다니까. 아니, 형들 오늘은 진짜 롱 맞다니까요. 오늘 진짜 이거 롱 타야 돼. 역시 이더리움 롱이 짱이야. 진짜 지금이거든. 진짜 지금이, 지금이 바로 타이밍. 인생은 타이밍이 중요하다 그러잖아. 어? 와, 벌써 리플 수익 따라잡으려 그러는데? 와, 진짜 미쳤다, 이더리움 진짜. 야, 형들 이거는 내가 말했잖아. 아, 진짜 형들 내가 너무 이러니까 형들 나, 나를 진짜 너무, 진짜 날 너무 무시해. 진짜로. 내가 롱충이라서 그런 거지. 진짜 날 너무 무시한다니까. 하락장 올 때까지 갖고 있는다. 나 진짜 구라가 아니라 하락장 올 때까지 이거 두 개 안 팔아. 이더리움 오백에 리플 이천 원 될 때까지 안 팔아요. 진짜. 끝까지 갑니다, 진짜 이거. 쩔었어! 내가 말했지, 이더리움! 말했잖아! 메로나비! <laughs> 우후!
오, 이더리움 수익 개쩔어. 나 이제 진짜 무조건 이더리움만 한다. 리플은 족밥이었네. 이더가 짱이네. 아니, 나 아까 엄마랑 통화하는데 아까 엄마한테 전화했어. 근데 엄마 친구들이 내 방송을 많이 본대. 엄마 아는 뭐 언니도 보고 막 이런데. 그러니까 엄마 지인분들이잖아. 그러니까 방송할 때 욕 좀 하지 말래. 엄마한테 막 전화 온대. 나, 자, 나 이거 막 바이비트에다가 롱 까놓고 자잖아. 청산가 다가오면은 엄마한테 전화 온대. 아들한테 전화하라고. 아들 깨우래. 아들 깨우라고 전화 온대야. 엄마 지인들한테. 혹시 여기 계시나? 와, 진짜 미쳤다 이더리움. 와, 비트코인이 안 가도 그냥 혼자 가는구나. 막 그냥 혼자 그냥 막 다 뚫어버리는구나 이더리움 진짜. 와, 수익률 미쳤다. 리플도 쏘네. 자, 리플도 같이 쏩니다 지금. 와, 다 쏜다 형들. 개상승장이다. 미쳤다 지금. 다 쏴 지금. 난리 났어 지금. 코인들 그냥 미쳤어. 그냥 미쳐 날뛰어 다 쏴 그냥. 형들 이거를 한 시간 봉으로 보면은 이때부터 반등이 시작했거든? 이때부터 한 시간 봉으로 지금 여태까지 오르고 있는 거야. 와, 이백육십 가냐? 이백육십? 이백육십 돌파하냐? 이더리움? 이백육십 뚫는다고? 이백육십? 와, 이백육십 뚫었는데. 아, 씨, 이백육십 뚫면 비민데. 아, 씨. 야, 그걸 떨어지네. 야, 이백육십 뚫, 뚫고 조금만 지키면 그냥 지상 뚫는 건데. 형들 이거 리방 시켜놓고 켜놓고 갈게요. 음, 형들 궁금하니까. 나 이거 안 팔 거거든? 어, 이거 켜놓고 갈게. 볼 사람들 보세요.